준비들 해.
네, 알겠습니다.
그건 좀 어렵겠습니다. 앞으로 18시간 동안 이 환자는 함정 밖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.
겨우 살려놨는데 이 뭔 개소리야.
아, 지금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, 함장님.
함장에게 건의하러 온 김사부.
상부의 지시도 목숨만큼 엄중합니다. 대충 눈치채셨겠지만 저 사람들 탈북자들입니다.
남북회담을 앞둔 상황이라 여의치 않은 상황.
거기다가 이 정치적 상황 뭐 어쩌고 저쩌고 갖다 붙이는 거 이거 좀 반칙 아닙니까?
말씀 좀 가려서 하시죠.
본업에 충실하자는 얘기예요.
끼끼바빠에
아, 함장님. 함장님이나 나나 결국 그 사람 목숨 지키자고 밤낮으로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건데 사람부터 살리고 보는 게 우선이죠.
김사부의 설득에 마음이 흔들리는 함장.
에?
결단 내려주시죠.
결국 비공식이지만 허락을 받아낸 김사부.